자, 오늘도 백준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단계별로 풀어보기. 로그인이 안 됐네요. 네, 안푼 문제 중에서 이게 첫 번째라서 풀어보겠습니다. 64.3%가 정답인 비율이라서 좀 쉬울 걸로 예상이 되고요. 연도가 주어졌을 때 윤년이면 1 아니면 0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윤년은 연도가 4의 배수이면서 100의 배수가 아닐 때 또는 400의 배수일 때이다. 예를 들어 2012년은 4의 배수라서 윤년이지만 1900년은 4의 배수지만 100의 배수가 아니기, 100의 배수이기 때문에 윤년이 아니다. 하지만 2000년은 400의 배수이기 때문에 윤년이다. 윤년이면 1 아니면 0을 출력하라. 뭐 굉장히 간단한 문제네요. 해보겠습니다. 자,
아버지, 안녕하세요.
자, 4의 배수이거나 4의 배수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죠? 4로 나눈 나머지가 0인 걸로 알 수가 있죠. 4의 배수이면서 그리고 100의 배수가 아니어야 하죠. 또는 400의 배수이면 무조건 윤년이라는 거죠. 이 조건일 경우에 true 아니면 false죠. 그리고 이걸 출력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예제 입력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2000을 넣었을 때 1이 나와야 하는데 0이 나왔네요. 2000은 400의 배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true가 나와야, 이게 1과 0이기 때문에 아예 이것도 integer로 바꿔주는 게 낫겠네요. 이 조건을 만족할 경우는 1 아니면 0. 근데 2000은 4, 5, 20, 400에, 이게 나눠 떨어질 때는 0인 조건을 넣어야 되겠죠? 2000을 다시 넣어보면 1. 여기 있는 것도 하나씩 입력해 볼까요? 2012년은 4의 배수이면서 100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윤년이라는 거고요. 2011 했을 때 1이 나와야겠죠? 맞고요. 1900년은 4의 배수이지만 100의 배수이기도 하기 때문에 윤년이 아니다. 1900을 넣었을 때 0이 나와야겠죠? 네, 제대로 되는 것 같습니다. 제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쉬운 문제였기 때문에 맞았고요. 이걸 눌러서 제가 낸 소스 코드를 볼 수 있고, 채점 현황을 눌러서 저와 비슷한 때에 뭐 푼 사람들 소스 코드를 볼 수 있습니다. 뭐 비슷한 로직이겠죠? 네.